청남 권영한의 이야기. 에, 이 시간에는 담쟁이 덩굴꽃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에, 담쟁이 덩굴은 에, 시, 건물이나 혹은 나무 위로 잘 타고 올라가는 덩굴 식물입니다. 대부분 사람은 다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 담쟁이 덩굴에는 어떤 전설이 있는가 한번 알아봅니다. 옛날 옛적 그리스 어느 마을에 히스톤이라고 하는 아주 착한 소녀가, 처녀가 살고 있었는데, 그는 부모님의 말씀을 목숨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기던 아주 착한 효녀 중의 효녀였습니다. 예, 결혼할 어, 홍기가 되자, 결혼할 만한 나이가 되자 부모님이 정해준 대로 부모님 말씀만 믿고 생전 처음 보는 남자와 약혼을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요새 처녀 같으면 택도 없는 일이지만은 옛날에는 우리나라에도 그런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결혼식을 얼마 남기지 않고 갑자기 나라에 전쟁이 일어나서 약혼자는 군인으로 소환되어 싸움터로 나가게 되었습니다. 전쟁은 오래 계속되었고 그 전쟁이 끝나고 나서 그 후 몇 해가 지나갔지만은 기다리는 약혼자는 아무리 기다리도 끝내 돌아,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사이 세월이 많이 흘러서 부모님도 두 분 다 늙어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. 약혼자의 안구, 안부가 궁금해서 전쟁터에서 돌아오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그는 죽었다는 얘기만 들었지 더 자세한 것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장병들은 아름다운 히스톤에게 반해서 계속 히스톤에게 청혼을 하였지만은 히스톤은 약혼자만 기다릴 뿐 그런 청혼을 다 물리치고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. 히스톤은 약혼자 얼굴도 본 적이 없고 말도 건네본 적도 없으며 다만 기억하는 것은 약혼자의 뒷모습과 언젠가 한번 집을 찾아봤을 때 아버지를 따라가던 그가 키가 큰 사람이고 또 그 그림자가 길다는 것, 그것밖에 기억하는 것이 없었습니다.
약혼자를 기다리다 지친 히스토는 결국 병이 들어 죽고 말았는데, 그는 죽을 때 유언을 하기를 약혼자의 그림자가 지나간 바로 그, 자리, 그 자리에 묻어달라고 간곡히 유언을 하고 죽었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곳에 묻어줬더니 그곳에서 덩굴이 돋아나더니 자꾸만 점점 높은 곳을 타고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. 점점 높이 올라가는 걸 보고 담쟁이 덩굴을 가리켜 처녀의 넋이 깃든 나무라고 부르게 되었고, 사람들은 처녀 덩굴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. 마치 돌아오지 않는 약혼자를 기다리는 듯 높이 높이 올라가 멀리를 보는 것 같다고 해서 그리하였다고 합니다. 그 덩굴이 바로 담쟁이 덩굴인 것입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시간에는 담쟁이 덩굴에 얽혀있는 전설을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에 있는 이 담쟁이 덩굴은 우리 집 담에 있는 담쟁이 덩굴 사진입니다.